안녕하세요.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수익을 안겨줄 재석입니다. 일월 이십이일 오늘도 재석이가 레인보우로보틱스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냐? 큰 호재가 있고 빅 이슈가 있기 때문인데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왜 일 등의 로봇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지, 오를 수밖에 없는지 매일같이 재석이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디에스경제연구소에서 레인보우로보틱스 최소 육 개월 폭등한다. 매일같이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일 일 전 여기 일 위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엄청난 기회, 경이로운 폭등이 올 겁니다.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고요. 거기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 재석이 영상이 바로 첫 번째로 뜨고 있습니다. 그만큼 재석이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관련해서는 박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오늘 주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오늘 시가 일 퍼센트 상승을 하다가 지금 저가 마이너스 삼 점 사오 퍼센트까지 떨어지다가 지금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분봉을 보실까요? 지금 오늘 다시 한번 이 신고가, 최고가를 보여줬습니다. 시작과 함께 이십육만 구천 원 오전 아홉 시에 보여주고 지금 최저가 이십오만 원까지 지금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제이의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될 거니까요. 시가총액 지금 현재 레인보우로보틱스 오조입니다. 오조가 조금 넘죠. 하지만 삼성 바이오로직스 시가총액 얼마입니까? 삼바는 시가총액이 칠십이조입니다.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시가총액 오조가 조금 넘죠. 하지만 연봉상으로 보십시오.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년 상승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에 십삼만 원에서 지금 현재 백만 원이 넘습니다. 연봉 차트 보십시오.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재석이가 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제이의 삼성 바이오로직스로 칭하느냐, 이걸 오늘 바로 이 핵심 포인트들, 이 이유를 오늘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이제 삼성전자가 기업 결합 추진을 합니다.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결합 신고로 인해서 삼성 로보틱스가, 이게 바로 키포인트다라는 건데요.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삼 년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팔백육십팔억 원을 투자해서 십사 점 칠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하는 데 이어 얼마 전 십이월 삼십일 콜옵션을 행사하면서 지분 삼십오 퍼센트로 끌어올렸죠. 그 이후 이를 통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 주주가 된 삼성전자는 총 삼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누적 투자를 집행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유 중인 사백오십팔만 주의 콜옵션을 행사하면 지분율 얼마가 됩니까? 바로 이 육십 퍼센트가 된다라는 거죠. 그럼 레인보우로보틱스 지분율이 십오 퍼센트를 초과함에 따라 공정위 신고 대상이 됐고, 삼성전자는 이번 투자 로봇 시장 내 입지를 강화하고 기업결합 승인이 이루어지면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경영 전반에 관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결합은 국내 로봇 시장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 적기 때문에 한 달 내로 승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된다라고 봐야 하는데요. 그럼 승인 이후 사명이 변경되겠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브랜드 인지도가 낮은 점을 고려해서 삼성 로보틱스로 변경하겠죠. 그게 바로 이월 십칠일에서 이월 말경인데요. 이 양수도 대급의 지금 일정일로 지정을 했습니다. 이때까지 승인 절차가 마무리될 것입니다. 그럼 바로 이제 절차를 통해서 사명이 변경된과 동시에 제이의 삼성바이오로직스처럼 되는 건 바로 이 삼바, 이 지금 차트 보이시죠? 이천십육 년에 상장을 해서 시가 십삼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백만 원까지 어떻습니까? 지금 주가 보시면은 백만 원이 넘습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 너무 많지 않다라고, 너무 많다라고 재석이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 분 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지속적으로 이 저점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오늘자로 조정이 나왔더라도 어느 정도 이 예전에 저항이었던 부분까지 내려오면서 조정을 받고 있죠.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주가 차트 일봉을 보시더라도요, 갭상승을 하고 나서 매일같이 상승하는 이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뭐냐? 당연히 힘을 응축하고 있다. 지금 현재 이 거래량 갭상승이 나온 이후 거래량이 계속 줄고 있죠. 줄고 있는 이 거래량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 세력의 의도가 보이는 게, 어, 저점을 지속적으로 계속 높여주면서 거래량을 줄인다. 그러면서 개인, 기관, 거의 개인 이 매수 유입을 어느 정도 조금 차단을 시키고 세력이 높은 자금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그릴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건데요. 재석이는 그거를 이월 달에 보고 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뭐 지금 이십오만 원이잖아요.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백만 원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이유를 오늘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석이가 매일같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영상을 남겨드리는데 보시는 분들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재석이에게 굉장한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백 퍼센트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요, 백 퍼센트 수익 다 안겨 가실 수 있게 재석이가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재석이만 따라와 달라고요. 그럼 큰 수익과 공부와 함께 더불어서 레인보우로보틱스 골수까지 빨아먹는 수익 다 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영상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죠. 시장에 강력한 수급이 들어오는 이 핵심 주도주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세 종목 이상의 시장 주도주 급등주를 드린다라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고요. 재석이와 함께하는 여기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바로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벌써 구독자 만 삼천여 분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핵심 자료, 초특급 대형 명분, 역전계좌, 초대형 호재 직접 보시면 경이로운 자료들 굉장히 많습니다. 일월 십육일 날 종목 추천을 드렸던 한싹 보이시죠? 여기 어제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일월 십육일 날 또 드린 어제 센지랩 어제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일월 십육일 날 어저께 드린 또 모니터랩 보이시죠? 모니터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랩 어제 보시면은 이십구 점 칠구 퍼센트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십이월 삼십일 날 드린 시그니처 종목 레인보우로보틱스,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이날 드렸습니다. 이날 드린 레인보우로보틱스 지금 보이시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계단식 상승을 하면서 최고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가 라인 바닥부터 추천을 드려 현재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이 경험을 직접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 다들 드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증명이 되는 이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 오시면요, 모든 분들께 수익을 선물해드릴 자신감 있습니다. 그걸 바로 이렇게 구독자로 증명을 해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공부방에 실질적으로 올려주신 이런 회원분들의 인증글 보이시죠? 일월 십육일 날 하이젠 알엔엠 백삼십오 퍼센트 수익 축하드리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칠십 점 육 퍼센트 수익, 이렇게 매일같이 수익 인증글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시장의 핵심 주도주 받아가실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저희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에는 반드시 입장해 보셔야겠죠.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여기 화살표 보이시, 보이시, 보이시면 제가 댓글을 달아놨습니다. 여기 해당 번호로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만 적어서 문자 전송해 드리, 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 가능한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입자 수가 증명해주는 이유, 그만큼 매력적인 정보, 주도주, 급등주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꼭 한 번씩 입장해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로봇 산업은 씨이에스 이공이오를 통해서 지금 전세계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다 공개를 했죠. 얼마나 큰 산업이 될 것인가. 이렇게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다 함께하는 이 산업 대형 호재 타이틀을 지금 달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 로보틱스가 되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보다 매출이 금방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지금 이미 테슬라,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오픈 에이아이, 중국, 일본, 유럽 등 너무 큰 산업이기 때문에 로봇은 우리나라 로봇 시장 규모도 엄청나게 커질 것이고요. 그럼 시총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오조잖아요. 오조에서 오조 조금 넘습니다. 하지만 열 배, 나중에 오십 조까지도 갈 수 있는 힘을 보여줄 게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건데, 우리나라 일 등 기업이 삼성이 왜 이렇게 레인보우로보틱스 기업 결합을 하려고 하겠어요? 당연히 이제 먹거리로 바로 로봇 산업이 앞으로 주도할 것이다. 그걸 전 세계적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테슬라도 그렇죠. 피규어도 그렇죠. 뭐 예를 들어 지금 엔비디아도 그렇죠. 오픈 에이아이도 그렇죠. 구글도 그렇죠. 아마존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젠슨 황도 마찬가지로 괴물칩 블랙웰을 공개한 엔비디아가 로봇 산업도 우리가 접수한다, 이렇게까지 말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 로봇 산업의 이 시작점에 와 있다라는 것, 시작점입니다. 이제 시작했습니다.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주가 이렇게 오르는 거 지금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만 원입니다. 충분히 오십만 원, 백만 원도 갈 수 있는 힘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다. 그래서 재석이가 제이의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걸 기업 결합을 통해서 이월 달에 이월 중순, 이월 말 되면 그런 결과적인 토대를 보여줄 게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 거기다 지금 현재 트럼프가 취임을 했습니다. 보호무역주의와 이 로봇 산업의 필요성이 이제부터 더욱 강조될 전망으로 제조업을 본토로 돌아오게 하려는 이 리쇼어링과 제조업의 혁신을 트럼프가 보여줄 겁니다. 단순 공장과 일자리만을 늘리는 게 아니라 일론 머스크를 활용해서 로봇을 활용한 이 스마트 제조업으로서의 전환이 큰 비중을 차지할 겁니다. 일론 머스크 환호하는 거 보십시오. 미쳤다리, 이제 내 세상이다, 이런 표정 아닙니까?
이게 바로 당연하다는 듯이 이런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와의 목표로 로봇 산업 부흥, 제조업장들은 이미 로봇 자동화가 활발하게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일자리보다는 경제적 효과에 더 큰 비중을 두고 있는 게 바로 제조 로봇 산업입니다. 이렇게 트럼프의 정책이 로봇 산업에 집중이 되면 앞으로 미국의 제조업체들이 자동화 기술과 로봇 도입에 더 적극적으로 투자할 가능성이 커지겠죠. 그럼 일론 머스크는 가장 먼저 로봇 산업을 엄청나게 트럼프의 힘을 빌려서 성장을 시킬 것입니다. 그럼 당연히 로봇 산업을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석이가 매일같이 저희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 투자 무료 강의방 구독자 수 매일매일 늘고 있습니다. 몇백 명씩 늘고 있습니다. 만 삼천삼백삼십삼 명 보이시죠? 이 구독자 수 저희는 공개를 합니다. 다른 데는 공개 안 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자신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매력이 많은 공부방이고요. 거기다 레인보우로보틱스 관련해서 평단가 십삼만 원인 사람들 지금 현재 이십육만 원까지 올라왔잖아요. 이 십삼만 원부터 잡고 계신 분들 아무리 흔들어봐도 안 흔들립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저희 공부방에서 지속적으로 영상, 거기다가 자료, 기사, 이슈, 악재, 그 다음 매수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앞으로 최소, 최소 육 개월은 오를 겁니다. 굉장히 지속적으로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렇게 영상도 다 올려드리고 있죠. 이렇게 추가적으로 레인보우로보틱스 성장할 가능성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에다가 저희 무료 공부방에서 십이월 삼십일부터 시그니처 종목으로 레인보우로보틱스 잡아드렸죠. 십이월 삼십일 언제입니까? 바로 이날입니다. 이날 이 장기 이평선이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미쳤다리, 얘는 무조건 간다. 왜? 이천이십오 년 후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로봇의 대장이 될 것이다 하면서 이때 얼마입니까? 얼마부터 잡아드렸을까? 십삼만 원, 십사만 원 초반대부터 잡아드려가지고 지금 이십칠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보이시죠? 이십칠만 원까지. 이렇게 수익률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다 보실 수 있게 어디서 도와드립니까? 바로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에서 도와드립니다. 저희는 먼저 연락드리지도 않습니다. 들어오시라고 사정을 하지도 않습니다. 들어와 보시면 압니다. 이 공부방이 어떤 공부방인지, 몇 년 동안 추가적으로 이렇게 열심히 해서 구독자를 만 삼천여 명 넘게 모을 수 있었던 이유, 바로 이 구독자에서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재석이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 아시겠죠? 레인보우로보틱스 뿐만 아니라 매일같이 세 개에서 다섯 개 종목씩을 추천해 드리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시그니처 종목으로 매일같이 수익 안겨드리고 있죠. 거기다가 황제 추천주로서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이 두 시기에 저희 대표님의 자신감입니다. 이렇게까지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사도 다 말씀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올해 삼성전자와 결합 신고를 통해서 제이의 삼바가 될 수 있다라고 재석이가 계속 누차 말씀드리는 거고요. 재석이만 따라오신다라고 하시면 레인보우로보틱스 백 퍼센트 시세 앞으로 다 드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재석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매일같이 행복한 수익과 공부를 하실 수 있게끔 저희 공부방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아니다 싶으면 나가셔도 됩니다. 한번 봐보시면 나가실 이유가 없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오늘 어느 정도 이 조정을 구간에서 조금 빠지더라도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재석이가 끝까지 추적 관찰하면서 레인보우로보틱스 호재 있으면 호재, 악재 있으면 악재 모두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레인보우로보틱스 촬영 열심히 준비해서 재석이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디에스 무료 소통방 텔레그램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이 무료 텔레그램방 광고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연락도 드리지 않습니다. 현재 만 삼천여 분이 이상 함께하고 있는 믿으셔도 되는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 입장하셔서 딱 십 분만이라도 보시면 주식 실력 상승과 더불어서 추가적으로 저희가 매일같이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 이 핵심 종목군에 따라서 굉장한 수익 나실 수 있을 겁니다. 다섯 개의 매일같이 무료 추천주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요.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고 경제 시황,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장 마감 이후에나 장 시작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디에스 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니 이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만 적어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요. 문자 보내주신 분께 입장 가능한 이 링크, 텔레그램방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요, 바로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시는 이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매일같이 이렇게 종목 추천들이 나가고 있습니다. 뭐 아톤이라든지 엑스게이트, 뭐 코위버, 에스오에스랩, 레인보우로보틱스, 에이럭스 지속적으로 이렇게 약속드린 대로 무료 초-, 추천 종목들 매일같이 나가고 있으니까요. 다섯 종목씩이나 나가고 장중이나 장전에도 특급 시그니처 종목들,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종목들이 포착되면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올려드린 종목들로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블로그나 카페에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수익 인증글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감사하다는 이 수익 인증글 보이시죠? 에스와이 스틸텍 보시면은 백 퍼센트 넘는 수익 감사하다라고 지속적으로 자랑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전진건설 로봇 육십팔 퍼센트 수익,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다른 종목들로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다른 가족분들 수익률 보시면요, 이십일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여러분도 재석이와 함께라면 수익 나실 수 있습니다. 직접 저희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요, 수익 인증글 매일같이 증명이 되는 수익들 보실 수 있으시고요. 투자하실 때 무조건 주도주, 정보력은 핵심이기 때문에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핵심 종목군들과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작 전, 시장 전체적인 이 추세, 성장할 수 있는 기업 및 수익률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매일같이 전체적인 시장 흐름, 장 전후 등락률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통해서 매일 데일리 리포트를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에이아이 관련, 로봇 관련주, 조선주 관련, 이렇게 바이오 관련 어떤 종목이 주목을 받고 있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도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감을 잡을 수 있게 좋은 포인트로서 타점을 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수익만 내시면 됩니다. 확실한 백 퍼센트 저희 믿음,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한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좋은 투자, 성공하는 투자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럼 투자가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고요. 그러니까 재석이 꼭 믿어주셔야 합니다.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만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가능한 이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핸드폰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공부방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잘 들어왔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안 계시죠? 필수입니다. 그럼 재석이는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믿음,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